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에 많은 관심사가 있는데요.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건강에 대한 관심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특별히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또 건강에 관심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나라 성인 남자 셋 가운데 하나는 이 암 환자이거나 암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은 나이에 관계없이 여러 가지 질병들이 우리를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관심들을 가지게 되고요. 또 적어도 몸에 좋다라는 건강식품을 한두 가지 이상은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오래 건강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 세상의 삶과 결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히 사는 영생에 관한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의 25절과 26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우리의 삶 속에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이 죽음 이후의 영생의 문제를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같이 읽은 본문의 이 말씀 가운데 나타나는 이 요한복음 11장 17절부터 44절 말씀까지는 우리가 잘 알듯이 사랑하는 오라비 나사로의 죽음 앞에 울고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자매는 평소에 예수님과 친분이 있었고요. 따라서 오라비 나사로가 병이 들어 큰 위기를 경험하자 친분이 있던 예수님께 연락을 취합니다. 이 두 자매는 예수님이 자기 오라비가 죽기 전에 빨리 와서 질병을 고쳐 주실 것을 기대했던 것이죠. 그런데 안타깝게 예수님은 오라비가 죽은 다음에 오십니다. 이제 죽은 다음에 모든 그러한 고통이 이제 해결되어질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오신, 그래도 평소에 가깝다라고 생각해서 오시리라 기대했던 예수님에 대하여 원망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만나자마자 21절에 이렇게 호소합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원망조의 이야기합니다. 왜 이제 오셨냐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 오라비가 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당신은 어디 계셨느냐라는 타박과 원망의 그러한 말입니다. 어쩌면 이 마르다의 이 항의는 악과 죽음의 고통 앞에 있는 우리 모두의 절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내가 이러한 아픔과 힘듦과 고통 가운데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마르다와 마리아가 전혀 예수님이 모르는 상태, 또 아니면은 그렇게 친분 관계가 없는 것도 아닌, 적어도 친분 관계가 있었던, 그래서 그 어떠한 사람보다도 더 깊은 사랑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예수님이 자기들의 고통을 외면하는 것 같이 보이자 이런 항의를 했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 모습은 오늘 우리들의 호소이며 우리들의 원망 아닌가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몸바쳐 또 마음과 물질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섬기며 봉사하고 헌신했는데, 왜 하나님은 정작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침묵하고 계시고 우리가 아픔 가운데 있을 때 외면하고 계십니까? 도대체 나는 어떻게 살아왔고 무엇 때문에 살아왔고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떠한 분이냐라는 이 항의와 원망조의 탄식은 바로 우리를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자매들의 항의와 그리고 슬픔을 바라보셨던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35절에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눈물을 흘리셨다라는 원어의 의미를 보면 아주 진한 감정을 가지고 흐느껴 울부짖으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마치 주님의 아픔으로, 주님의 고통과 슬픔으로 울부짖으며 간절하게 통곡하셨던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나사로의 죽음 앞에 울고 있었던 사랑하는 마르다와 마리아를 향한, 그리고 이 나사로의 죽음 앞에 함께 이제 눈물을 흘렸던 사람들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죄악으로 말미암아 비참하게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죽음을 향해 달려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 분노하심도 이 가운데 내포되어 있는 것이죠. 이 세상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창조되었기에 기쁨과 생명과 즐거움으로 충만한 곳이었는데요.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죽음 앞에, 고통 앞에 슬퍼할 수밖에 없는 인류를 향한 애통의 마음, 그리고 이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 죄에 대한 분노의 마음이 곁들여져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지 않아도 되는데, 이러한 아픔을 경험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런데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인류를 향한 사랑하는 자에 대한 아픔이죠. 그렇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고 동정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과 16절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경험했던 그 아픔을 이미 경험하신 분입니다. 아니, 우리가 경험할 수 없었던 그런 아픔 이상의 것들을 이미 경험하신 분이십니다. 말구유에 태어나셨고요. 가난한 가정에 태어나 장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셨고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피난 생활을 경험하시고, 그리고 집 없는 고통, 따돌림의 고통, 그리고 매를 맞으며 인간을 통한 극한 수치인 십자가까지 경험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속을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상황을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고통을 이미 경험하셔 아신 분이시기에 우리의 당한 아픔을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동일한 마음으로 아파하시고 그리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이러한 아픔의 공감을 표현하신 주께서 이제 극적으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시죠.
이것은 인간이 가장 극한 경험을 할 수밖에 없는 죽음의 두려움, 죽음의 멍에 아래 그 죽음까지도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의 힘을 가지고 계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소망 가운데 주신 사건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절망의 환경들, 각 개개인의 다르지만 우리를 아프게 하고 좌절케 하는 이런 모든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소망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유대인의 의사이며 심리학자인 빅토 프랭클이라는 사람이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의 내용 가운데 그는 2차 세계대전에 단지 유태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나치에 사로잡혀 아우슈비츠 유대인 수용소에 감금당합니다. 그는 여기서 이렇게 자신의 상황을 표현합니다. 나는 나치 수용소에서 말할 수 없는 잔인한 고문과 무서운 형벌과 비인간적인 학대 속에 나를 생존하게 했던 것이 바로 희망이었다. 무서운 아우슈비츠 이 수용소에서 그는 날마다 이러한 고문과 학대를 받으면서 스스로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이 무서운 고문이 언젠가는 끝난다. 그러면 나는 이 수용소에 나가서 내가 이 수용소에서 이 고문과 학대와 심한 죽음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서 가졌던 희망을 세계 사람들에게 전달하겠다. 이 끔찍한 고문과 죽음의 위협에 넘어 이 모든 환경을 극복했던 소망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겠다. 그래서 나는 이 상황을 결코 좌절하지 아니하고 극복해 나가겠다. 그는 자신의 소망대로 극적으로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전 세계를 다니면서 삶의 의미와 희망을 선포하고 92세라는 그러한 노년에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이 일기를 마쳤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가 그런 혹독한 환경, 정말 말할 수 없는 학대와 고문 속에서 그가 그 모든 상황을 이길 수 있었던 유일한 힘은 나는 반드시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슬픔 가운데 있었던 마리아와 마르다의 가정을 방문해서 죽음 앞에 항의하며 한탄하며 원망하며 슬퍼하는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다시 오라비를 살아나게 하심으로 소망의 삶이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41절에 나사로를 살리는 과정 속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키포인트, 오늘 말씀의 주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멘. 오늘 예수님은 죽음 앞에 놓여진 나사로를 바라보면서 41절 하반절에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즉 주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말할 수 없는 아픔과 힘듦과 고통 가운데 처했지만, 그리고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자기는 피하고 싶었지만 십자가의 죽음까지도 그것을 받아들이며 수용할 수 있었던 그러한 이유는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소망이 예수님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사로 앞에서도 하나님께 먼저 감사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을 품은 자가 오늘 우리 주어진 삶의 현실 가운데서 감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예수님의 생명을 살리는 기도, 기적을 일으키는 기도는 바로 소망을 붙잡은 감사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사로를 살리기 이전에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바로 나사로를 살릴 것을 자기의 이 소원과 간절한 바람을 하나님이 이미 들어 응답하셨음을 믿고 감사했던 것이죠. 그래서 43절 말씀 가운데에 이제 감사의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라고 선포하죠. 그리고 44절 결론적인 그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부활과 생명을 믿으십니까? 주님을 믿으면 죽어도 다시 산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만약 살아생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경험한다고 한다면 영원히 죽지 아니할 변화체로 다시 세워짐을 믿으십니까? 적어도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아니 멀리 계신 것 같은 고통의 환경 가운데서도 여전히 주님은 우리의 고통을 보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눈물을 흘리시며 아파하시고 힘들어 하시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놀라운 소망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공급하시는 분이 살아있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이 세상은 죽음의 문화가 가득합니다. 물론 의학의 발달로 인해서 우리 죽음의 시점이 조금 연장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육체의 호흡이 멈추는 것은 결국 마지막 우리의 단계이고요. 우리는 그러한 죽음 앞에 여러 가지 슬픔과 두려움의 감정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죽음의 고통이 나에게, 그리고 내가 정말 사랑하는 가까운 사람에게 물밀듯이 몰려오는 그러한 상황이 우리 가운데 점점 가까이 옴을 느낀다 한다면 우리는 어쩌면 그 죽음의 그늘 앞에 큰 두려움과 공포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번영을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 우리 가운데 들려오는 소식은 점점 점점 절망의 소식들만이 우리 가운데 가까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불안감을 늦출 수 없고요. 그리고 염려와 두려움을 결코 벗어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죽음의 메시지에서 자유로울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예배하는 순간 이러한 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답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요, 새 소망을 주시기 위해 이미 우리가 경험했던 아픔을 경험하시고 그리고 부활로 그 모든 답을 이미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매 순간순간 찬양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말씀을 소망할 때마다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이러한 잃어버렸던 그러한 소망의 은혜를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영국의 작가였던 아이작 월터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두 곳이다. 하나는 천국이며 다른 하나는 겸손하고 감사하는 심령이다 라고 지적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천국을 우리가 죽어서 경험할 뿐만 아니라 오늘 살아서 우리 가운데 경험되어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입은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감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죽음 앞에 놓여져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슬퍼하는 마리아와 마르다 앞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는 동일한 아픔과 힘듦으로 절망 가운데는 우리들에게 서셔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함께 간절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죽지 아니하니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아멘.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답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 5일 동안 하나님 앞에 감사를 놓치지 않기 위한 또 주제들을 가지고 또 말씀을 묵상해 왔습니다. 우리의 삶에 결코 당연한 것 없습니다. 비교하지 말고요, 고유한 창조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우연은 없습니다. 때로는 아픔과 힘듦까지도 하나님께서 전화위복의 놀라운 섭리를 허락하시기 위한 필연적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원리가 아닌 은혜를 보며 은혜의 원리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 은혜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죽음 너머의 영원한 생명의 소망은 오늘 우리에게 감사를 잃지 않게 하는 복된 삶임을 다시 한번 기억해 봅니다.
지난 5일 동안 사회, 기도, 반주로 또 방송으로 그리고 차량으로 무엇보다도 많이 피곤한데도 감사를 회복하는 믿음으로 매 새벽마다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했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이러한 요소들을 통해 우리의 남은 생애가 감사로 충만한 그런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